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. 자, stand와 함께하는 구동사 오늘 월요일 활기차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Monday, March eighteenth, eighteenth, twenty twenty-four. 자, 오늘 stand와 함께할 구동사는 stand out이에요. stand out. 자, 서 있는데 out. 바깥으로 딱 드러나는 거예요. 섰더니 바깥으로 드러나. 섰더니 바깥으로 드러나. 뭐예요? 돋보이다. 느낌 오시죠? 딱 앉아있다가 딱 일어났더니 사람들이 우와 이렇게 느낌 되는 거예요. 네. 그냥 앉아있을 땐 몰랐는데 stand에서 아, 스탠드 했더니 out, 겉에 있는 사람들이 놀라는 거죠. 와, 겉으로 딱 드러나는 거예요. 뭔가. 그래서 돋보이다 이런 뜻입니다. 자, 이 표현은 제가 뭘로 가져왔냐면 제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그 저희가 이제 육 학년 졸업식 때 제 제일 친한 친구가 있어요. 친한 친구가 어, 누나가 어, 거길 왔어요. 그러니까 보면 이제 반이 이렇게 있고 뒤에 학부모들이랑 딱 있잖아요. 근데 그 친구의 누나가 딱 뒤에 서 있는데 너무 깜짝 놀, 너무 이뻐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그때 그녀가 진짜 그 반 안에서 완전 돋보였거든요. 그래서 그 내용을 그대로 가졌습니다. 자, 한번 네 가볼게요. 그녀니까 뭐겠어요? She. 그 다음에 제가 뭐라 했죠? stand의 과거는 이거 과거 얘기니까 stood, stood. 그 다음에 out. 돋보였습니다. She stood out. She stood out. 어디에서? In the classroom. 그 우리 반에서. In the classroom. 저는 아직도 그 생생합니다. 네, 굉장히 눈도 크고, 네, 머리도 굉장히 길었던 그 친구의 큰 누나였는데, 네, 그래서 저만 그랬던 게 아니에요. 그냥 다 쳐다봤어요. 연예인인 줄 알고 다 쳐다봤어요. 사실 이 친구도 굉장히 잘생겼습니다. 약간 그 원빈을 닮았던 친구였는데, 그래도 보통은 그 아무리 친구 잘생겨도 누나에 대한 기대는 좀 안 해. 그래도 이제 이목구비 뚜렷했으니까. 근데 와, 누나가 왔는데 그때 육 학년 저희 사춘기 시절에 정말 보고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납니다. She stood out. She stood out in the classroom. 그녀는 그 교실 안에서 완전 돋보였다. Stand out. 느낌 아시겠죠? 일어났더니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다 알아보게 되는 거예요. 돋보이는 거죠. Stand out, 돋보이다. 자, 여러분들 꼭 저처럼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 경험했던 거를 영어 문장으로 만들면 절대 안 까먹습니다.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랑 관련 있게 만들어 주세요. 내일 또 만나요. 바이바이.